일명 죽음을 부르는 뱃살이 있다면서요?
네, 맞습니다. 복부 비만에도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.
네네.
특히 더 위험한 뱃살이 있습니다. 어떤 뱃살이 더 위험한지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.
네.
이 자리에서 1분 만에 쉽게 알 수 있는데요. 김현욱 MC 잠깐 나와주시겠어요?
아, 접니까?
<laughs> 네, 그대로 배를 내밀고 선 상태에서 배꼽 옆 부분의 살을 좀 잡아볼게요.
배를 내밀어 볼까요?
내밀어야 된대요.
앞으로 내밀까요?
네, 편하게.
숨 내쉬세요. 숨 내쉬세요.
이렇게 내밀까요?
<laughs> 아니, 이거 방송에 나가도 돼요?
편한 상태에서 잡아보면 1.2cm 정도 나오거든요.
1.2cm?
네네.
이렇게 잡힌 부분의 뱃살 두께가 2cm 이상인 분들이 오히려 상대적으로 조금 덜 위험한 상태예요.
오.
배 안에 쌓여있는 지방이 피하 지방일 확률이 높아서 그런데요.
네.
만약에 생각보다 난 잘 안 잡히는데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정말 위험한 뱃살입니다.
네. 네. 아, 나 0.8cm가 모자라네요.